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행정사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입니다. 일요일인데요. 아침 지금 아홉 시 정도 되는 시간인데 오늘은 좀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공부를 했던 합격의 법학원에서 우리 김묘엽 교수님께서, 민법 강사님이시죠? 김묘엽 교수님께서 특별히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제가 이제 합격자로서 수험생들과 만나서 이제 큐 앤 에이 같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선행을 베풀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고, 또 저도 그런 힘든 시간을 보냈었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합격자와 이렇게 만나면 참 되게 동기부여도 되고 뭔가 어떻게 이 사람 합격했나 이런 것도 궁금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교수님하고 한번 말씀을 나눴는데 제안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본인 수업 때 와서 이야기를 해보겠느냐. 그래서 이제 수험생 분들께 먼저 여쭤봐 달라고 했는데 수강생 분들께서 좋다고 하셨대요. 그래서 그분들과 만나기로 해서 지금 이제 가는 중인데 화면이 좀 많이 다소 흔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수험생분들이 약 한 팔십 명 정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스니커즈를 제가 공부할 때 힘든 수험생활 할 때 새벽에 너무 힘드니까 밥도 잘 못 먹고 피곤하고 집중력 향상을 위해 스니커즈를 이렇게 먹었었는데, 그리고 항상 저 시험 때 세레모니가 있죠. 시험 보기 전에 항상 스니커즈를 먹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나가지고 스니커즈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 박스에 스물네 개여서 세 박스에다가 더 추가로 주문을 했습니다. 교수님과 이제 만나기 전에 커피 한 잔을 하고 들어가려고 하고요. 이제 커피를 사야 돼서 손이 남질 않기 때문에 커피 사서 학원에 들어가서 교수님과 뵙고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학원 앞에 도착했습니다. 작년 여름에 주말반으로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시험 보러 항상 전날에 벼락치기로 밤을 새고 학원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시험을 보러 왔던 공간인데, 합격자 모임 때 이후로 지금 거의 두 달, 세 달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하, 편의점도 참 자주 왔었는데, 네, 학원 묘하네요. 새록새록합니다. 커피도 준비를 했고요. 네, 우리 교수님 커피 한잔 하고, 아, 오면서 이게 손 떨어질 뻔했습니다. 이게 스니커즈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자, 그럼 이제 수강생분들이 한 분씩 들어가고 계셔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학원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반가운 얼굴이 계신데요. 제가 항상 그 수업에 왔을 때 교수님께 한번 좀 여쭤볼 게 있고 하면은 이렇게 꿀아를 사서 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곤 했었는데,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꾸라, <laughs> 꾸라.
우리 합격의법학원 일 타 강사님이시죠. 우리 김묘엽 교수님. 예, 한번 간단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꾸라를 먹고 있는 <laughs> 김혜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교수님 덕에 민법을 아주 잘 공부해서 이렇게 합격을 하고 배지를 달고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찌나 이 꿈만 같은 시간인지.
아, 그렇죠.
네.
저도 얼마 만에 먹는 꾸라, 저라 꾸라. 꾸라는 잘 저어야 되거든요.
저 이후에 꾸라를 사오신 분이 없었나 보죠?
없었습니다.
제가 이따가 수강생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꾸라를 좋아하신다.
하지 마세요. 스타벅스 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그럼 저로 이제 끝내는 걸로 하고 저는 교수님이랑 뵐 때마다 꾸라를 이렇게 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교수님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 저도 뭐 sweet한 우리 이승주 행정사님을 모시고 학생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그 실전에서의 공부 방법을 설명을 못 해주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갈증이 있어가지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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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래가지고 부탁을 받아서 한 거라 제가 오히려 고맙죠.
아, 아닙니다, 교수님.
꾸라. <laughs> 꾸라.
꾸라와 스니커즈. 예, 제가, 예, 진짜, 예, 시험 볼 때마다 항상 이걸 먹고 합격을 했고, 또 힘든 새벽 시간에 저를 달래주던 스니커즈라 좀 심볼 역할이 있어요.
아, 스니커즈. 음.
예, 그래서 오늘 수험생분들께 이 기운 드리고 같이 합격하시라고, 예, 드릴 겁니다. 근데 온라인 수강생분들은 못 드시지만, 네, 그래서 마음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영상 보시는 분들께, 네, 인사 미리 드립니다. 네.
먹어주세요.
네, 교수님 <laughs> 드십시오. 드십시오. 죄송합니다. 저도 한번 먼저 드시고 장유유서.
네, 짠.
네, 짠.
짠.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교수님과 이야기 나누고 들어가서 수험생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험생분들.
여러분들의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어, 다음에는 꼭 여기 서서 이렇게 다음 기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이 진짜 질문이 될 수 있으면 다 하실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근데 <laughs> 수업은 나가야 되겠죠? 수업 빼먹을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러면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오늘 여러분들의 그 이제 질문 시간에 대해서 답을 해주실 십이 기 이승주 행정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십이 기 행정사 이승주라고 합니다. 어, 이 귀한 시간을 마련해주신 김묘엽 교수님께 진심으로 시작에 앞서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기 올라와 본 건 처음이라 생각보다 올라오니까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이게 그 카메라가 얼굴이 안 잘리는지 모르겠어요.
안 잘리죠? 네. 자, 그럼 오늘 저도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어, 왔는데요.
근데 진짜 잘생겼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많은 분이 계실 줄 몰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교수님한테 초코바 몇 개 사면 되겠냐고 여쭤봤는데 작년에 제 기준에는 한 오십 개 정도면 되, 됐었거든요. 오십, 육십 개? 근데 팔십 개요 이러시길래 예?
아, 남편 귀엽고.
예뻐요, 예뻐.
이러고서 스니커즈 한 박스에 스물네 개여서 네, 세 박스 반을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못 드신 분 없으시죠? 네, 그래서 우선은 오늘 이제 뭐 어떤 공부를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앞으로 힘든 레이스를 쭉 하셔야 되는데 저도 그 시간을 거쳐왔고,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어떤 부분을 주안해서 좀 이야기 나누고 싶냐면, 우선 직장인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뭐 여러 다른 사업을 하고 있다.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전업 수험생분들보다 지금 아직까지 겸업을 하시거나 그 직장 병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특히 더 대단하신 분들은 육아까지 하시는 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지금 어 직업을 여섯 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하루에 새벽 공부로 합격을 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어 힘을 많이 드리고 동기부여도 되고 또 에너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시간을 또 교수님께서 마련을 해주셨기 때문에 최대한 어 많은 것들을 저를 통해서 어 힘을 얻으시고 동기부여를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름만 좀 잠깐 쓰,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름은
예? 그걸 끄는 거야?
One hour later.
네, 여러분 영상 안녕하세요. 오늘 수강생분들 만나서 인터뷰 잘 했고요. 어, 생각보다 되게 긴 시간을 이야기를 나누게 돼서 제가 좀 오늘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 자리를, 이 영상을 빌어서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긴 시간 할애해 주신 우리 김묘엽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어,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큐 앤 에이 시간 끝나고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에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질문해 주셨는데 다 일일이 말씀을 다 못 나눈 부분도 있는데요. 조금 기다렸다가 교수님한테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서 인사드리고 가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굉장히 뜻깊고 행복했던 큐 앤 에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